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객체 배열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객체는 앞에서 계속 만들었던 우리 Student와 같은 이런 클래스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클래스를 이제 instance를 생성을 해서 사용하는 이 클래스를 배열로 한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객체 배열은 이미 우리가 String이라는 어, 여기 있죠. 이 String이라는 객체를 이용을 해서 어, 우리는 이미 사용을 했습니다. 어, 앞에서 봤을 거예요. 어, 어, 여기는 데이터 객체를 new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했었고요. 자, 십오 장 볼까요? 어, 없네. 자, 우리가 이- 지난번에 이런 걸 한번 했었습니다. 이런 거. 어, 여기 있네요. 자, String을 new String으로 instance를 생성을 해서 사용을 했죠. 이 String이 객체이기 때문이에요. 객체. 객체이기 때문에 예, String을 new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instance를 생성을 해서 어, 사용을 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금방 했던 이 Student 이 클래스도 instance를 사용, 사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것도 배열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객체 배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샘플 십팔 번을 할 차례입니다. 자, 컨트롤 N 클래스, 자, sample 십팔. 네, 요거 아니에요. 자, 일 탭을 누르죠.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스페이스, 엔터. 자, 요것도 나름 마우스 안 만지고 괜찮죠? 네, 여덟 번 눌러야 돼, 탭을. 네. 자, 자, 여기에서 우리는 십칠 장, 아, 십칠 장이 아니라 샘플 십칠에서 만들었던 이 Student 클래스를 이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요 앞번에는 이렇게 하나만을 이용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instance를 하나씩 생성을 해서 사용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이거를 배열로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하자면은 자, 반환 자료형이죠. 자료형을 어, 적어주고 요렇게 배열이죠. 이게 배열. 배열로 선언을 해줍니다. 그리고 Student s를 붙일게요. 왜? 여러 개니까. 네, 그리고 new 키워드를 넣어주고요. 이어서 이 내용을 그대로 적어주는데 우리는 세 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어, 배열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에러 안 나죠? 네, 요거 밑줄은 얘 안 써, 안 사용했다. 얘 만들어 놓고 왜 안 사용하냐? 그래서 어, 노란 줄로 나온 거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는 얘를 총 세 개니까 영 번부터 이 번까지 총 세 개의 instance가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자, 영 번의 값을 넣어 볼게요. 자, 이 Student에는 자, 얘를 그대로 여기다 쓸 수 있죠. new student. 네, 생성자가 있어요. 생성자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요거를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빵형. 자, 나이는 스물한 살. 자, 일 학년이라 그랬죠. 네. 자, 요렇게 한번, 요거는 여기서 한번 했었네요. 그죠? 그대로 했던 거예요. 얘를 그대로 세 개를 다 만들어 볼게요. 일과 이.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리고 이름은 빵 동생, 빵 형이 있으니까 빵 동생도 있어야겠죠. 자, 그리고 빵 친구. 네, 친구도 있습니다. 친구. 자, 나이는 뭐 친구니까 동갑이겠고 동생이니까 좀 어려야겠죠. 자, 스무 살. 자, 어, 스무 살. 이거 뭐 고등학생으로 따지면 고등학생은 한 열아홉인가? 아, 아무튼 그냥 삼 학년 정도 되겠죠. 그리고 대학생 되면은 일 학년 되겠죠. 다 꿀었어. 어, 다 꿀었네요. 꿀었어. 이 년씩. 일 학, 일 년씩인가? 어, 일 년씩 다 꿀었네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여기에다가 향상된 for문, 배열은 향상된 for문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or, 자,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어, 얘로 가져와야겠죠. 자, student, 뭐 s, 뭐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얘는 어디서 가져오냐? 얘에서 가져오는 거죠. 얘에서 하나하나, 요소 하나하나를 s로 받아오겠다라는 소리죠. 자, 이렇게 해서 자, syso control space 해서 여기다가 toString으로 이용을 해서 찍을 거예요. 그런데 toString은 생략을 해도 toString이 된다라고 했어요. 기억나시죠? 기억나야 돼요. 네. 자, 보면 여기에서 toString이 이미 이렇게 구현이 됐기 때문에 이 내용이 이러한 방식으로 출력이 될 겁니다. 네. 요번 시간은 요거, 요게 다예요. 요거 할 겁니다. 자, 컨트롤 에프 십일. 네, 이렇게 출력이 됐어요. 이렇게. 네. 자, 그리고 오늘은 너무 기-, 내용이 짧으니까 for문을 한번 더 해볼게요. 기존 for문으로 사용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for문이 있고, 어, 이게 총 두 개가 있죠. 처음에는 초기식, 두 번째는 조건식, 세 번째는 증감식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일 번부터 시작, 영 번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 초기식으로는 뭐 int i라고 줄게요. index i. 자, 영 번부터 자, 이 i는 이 번까지 나와야 돼요. 이 번까지 나오려면 삼 번보다 작으면 되죠. 그죠? 그래서 i는 삼보다 작으면 된다. 작을 동안만 진행을 하는 거죠. 영일 때 참이죠. 일일 때 참이죠. 이일 때 참이죠. 삼일 때 false죠. 거짓이죠. 왜냐하면 같으니까. 네. 그리고 i 값은 하나씩 증가를 해야겠죠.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리고 어, 여기에서 가져올 때는 자, student를 직접 생성을 해주고 s는 자, 얘를 여기에서 하나씩 꺼내 와야 되죠. 여기에다가 i 번째 걸 가져와라. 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얘를 출력을 하면 되겠죠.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여기다가 s라고 해도 되고 toString이라고 해도 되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저장하고 자, 실행을 한번 시켜 볼게요. 실행은 이번에는 이렇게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구분자 한번 줄까요?
자, 요렇게. 네. 자, 이 두 개야. 아, 요렇게 해야 되나? 네. 자, 여기 보면 기존에 향상된 for문으로 나오나, 어, 기존의 for문을 써서 나오나 결과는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어, 그리고 어, 하나 더 해볼, 해볼게요. 시간이 너무 짧으니까 재미없잖아요. 하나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stream. 저 뒤에서 배울 stream이에요. Stream. 자, stream이 나왔으니까 stream은 써봐야겠죠. Stream은 제이디케이 일 점 팔부터 쓸 수가 있습니다. 자바 팔부터 쓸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Arrays를 이용하는 겁니다. Arrays 클래스. Arrays 클래스를 이용을 해서 자, stream 자, stream을 쓰는 거예요. 여기 보면 우리가 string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그러니까 얘가 아, string이 아니라 student잖아요. 얘는 object예요. Object. 그러니까는 object를 찾아요. Object. 아, T, generic T. 자, generic을 찾아요. 아, 잠깐, generic도 안 배웠지? 어, 어, 왜 안 나왔어? 어, 자, generic이니까 그냥 일단 그냥 여기에다가 얘를 넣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stream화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for문, forEach라는 게 있어요. for문하고 똑같아요. 자, 여기에서 어, 참조 변수를 이용을 해서 람다식을 쓸 수도 있고 참조 변수를 쓸 수 있습니다. 먼저 람다식 한번 보여줄게요. 얘를 우리는 그동안 S로 꺼내왔잖아요. 그래서 S로 요소를 하나하나 가져옵니다. 이 가져온 요소를 실행을 시켜요. 어떻게? System out으로 system 점 out 점 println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S를 출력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제 람다식을 안 쓰고 method 참조라는 기술을 이용을 할 겁니다. 당연히 요소가 하나가 넘어올 거예요. 그리고 이 어, println은 당연히 하나의 method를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 생략을 합니다. 어차피 일 대 일이니까. 대신 여기다가 참조한다라는 표시 콜론 두 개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총 네 개가 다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컨트롤 에프 십일 딱 누르면 자, 요를, 요걸 한번 켜 볼게요. 자, 얘도 같고 얘도 같고 얘도 같고 얘를 갖습니다. 그쵸? 얘는 얘는 마지막에 어, method 참조를 이용을 했고요. Stream의 method 참조, 얘는 stream의 람다식을 이용을 했고요. 얘는 일반 for문을 이용을 했고, 얘는 향상된 for문을 이용을 해서 출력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떻게 어, 잘 이해 가시나요? 굳이 지금 다 이해를 할 필요는 없고요. 아, 지금 한 거는 요거 두 개, 요거와 요거 두 개만 알면 되고요. 이 stream은 나중에 한번 배워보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게 더 요것도 간단한데 요것도 간단합니다. 그죠? 그리고 요것도 간단한데 요것도 간단해요. <laughs> 요것보다 더 간단해졌죠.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접근 제어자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